단어게임. 안녕하세요, 피나타TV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통해서 만우절 기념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거짓말을 5가지 단어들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일단 거짓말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거짓말하면?
흑염룡부터 말하세요. 아이씨.
일단 처음으로, 아, 잠깐요. 염룡, 준비했네.
오케이.
이번에는 처음으로 피나타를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아노 <laughs> 피나타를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지했어.
죽었네? 자, 이번에는 아까 나온 육식병아리님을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그리고 또 뭐였지?
얘도 없잖아.
정치 있었고. 일단 뭐 많았던 것 같아요.
만약 빨리 가.
육식병아리 때려, 때려, 때려.
앞에 보세요.
병아리님 때려. 나 무지먹지한.
아, 너무, 너무 긴박한데.
튀어. 죽었네.
야, 뭐야. 죽였는데 끝났네. 네네.
다음엔 이길 수 있겠죠. 뭐 그렇겠죠.
그렇겠죠.
자, 이번에는 정치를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치를 어떻게 때립니까? 그러게.
데려와 줄 수 있나요?
데려가면 걱정 마세요.
염룡님 데려와 줄 수 있나요?
아니요, 지금 저희는 수명 공부해야 돼.
정말
추락당했어요.
그럼 염룡님이 대신해서 막도록 하죠. 아, 네. 그러시죠.
빵야! 빵야! 빵야!
아, 네, 저 지금 있어요, 제발.
네, 염룡님이 대신 맞아줌으로써 사건이 일장락.
좋았어.
그렇군요.
아니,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
네, 그럴 수도 있군요. 자, 그러면 염룡님의 누나를 한번 때려보았고요. 그 다음에 정치를 한번 때려보도록 할게요.
눈치를 어떻게 때렸지? 말이 안 되는데. 아, 뭐야, 저기.
어? 한 대 때리고 죽었네.
어, 뭐야, 여기 왜 있어, 이거.
나 이 게임 왜 이렇게 못하지? 자, 그러면 정치를 대신할 저 콜트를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기 잘못 날렸네. 비상사태. 네, 그럴 생각이에요. 자, 빛보다 빠른 속도로 저분 팀을 저지해보도록 하겠으나 실패했다는. 아! 안 돼!
아, 이거 다시 때려야 되는 사람이 있나?
자, 이번에는 정치를 뭔지 모르게 한번 때려보았고요. 나머지 한 개 때리면 오늘 방송 끝나거든요.
그 나머지 한 개가 뭘까?
뭐였지? 콜트 한 대 때리면 방송 곧바로 끝납니다.
방금 너무 기가 너무
근데 저 팀에 콜트가 있어야 돼요, 일단. 콜트 있네. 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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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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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방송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을, 오늘 방송이 재미없으셨다면 좋아요를, 오늘 저희가 재미있으셨다면 질찾을, 오늘 저희가 재미없으셨다면 알람을 딸랑딸랑 올려주세요.
때렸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바이바이요.
내가 게임.